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는 지금 사도행전의 말씀을 가지고 사도 바울의 믿음 여행이라는 시리즈 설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나누실 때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여 읽으시다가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에게 마음을 잘 여는 외형적인 성향이신가요? 아니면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내향적인 성향이신가요? 이것은 사람마다 타고난 성향에 따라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외향적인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요, 낯선 사람을 처음 만나더라도 몇 마디 대화를 하면 얼마 되지 않아서 상대방과 원활하게 소통이 돼요. 여기서 상대방까지 외향적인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몇 시간이 채 되지도 않아서 원래부터 알았던 친구인 듯 관계를 쌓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내향적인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 어떠세요? 내향적인 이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요, 낯선 사람을 처음 만나면 정말 가시방석이죠. 일단 절대로 먼저 말을 꺼내지 않고 상대방이 질문을 해도 거의 단답식으로 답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을 열게 되더라도 그 마음을 여는 시간이 외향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보다는 훨씬 더 오래 걸리게 돼요. 심지어 상대방이 극도로 외향적이다 라고 하면 이 내향적인 분들은 아, 그 자리를 떠나서 집에 혼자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무엇이냐면요, 이 외향적인 사람이나 내향적인 사람이 둘 다 누군가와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그 관계 가운데 함께 하신다면 결국 마음의 문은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마음의 문을 열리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은 이처럼 마음을 열게 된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밤중에 환상을 보이시면서 시작하게 돼요. 그 환상이 어떤 환상이었냐면요, 바울의 눈앞에 마게도냐 지역의 사람 하나가 서 있는데 그 사람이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마게도냐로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바울은 이 환상을 보고 깨닫게 되죠. 아, 주님께서 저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부르시나 보다. 그래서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즉시 배를 타고 드로아 지역에서 사모드라게라는 작은 섬을 지나 마게도냐 지방의 네압볼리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바울은 우리에게 그나마 좀 익숙한 이름인 빌립보라는 곳에 도착하게 돼요. 이 빌립보라는 곳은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자 그때 당시에 로마의 식민지였던 성이었습니다. 이 빌립보라는 성에서 바울이 며칠을 지내다가 안식일이 찾아오게 되는데, 안식일이기 때문에 바울은 기도할 장소를 찾게 돼요. 그 기도할 장소로 문 밖에 있는 강가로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왜 바울이 회당이나 예배당도 아닌 강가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는가? 당시 유대교의 전통에 따르면 유대인 공동체가 없는 곳에서는 강가와 같은 고요한 장소를 주로 기도의 모임 장소로 삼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기도할 장소를 찾다가 강가 근처로 가게 되었는데, 마침 그 강가에 앉아서 모여있는 여자 무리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 여자들이 왜 강가에 모였을까요?
아마 빨래도 할 수도 있었을, 있을 거고요. 설거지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어, 또 여자들끼리 있으니까 어, 어, 남편 때문에 정말 힘들어 죽겠다, 어, 이런 이야기를 서로 하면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에게는 그 여자들이 모여 있는 것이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안식일에 기도를 할 장소를 찾았는데 마침 거기에 이 여자들이 모여 있다. 제가 바울이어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와, 내가 기도할 곳을 찾았는데 마침 여기에 여인들이 모여 있네. 이거 복음까지 전해버리면 되겠잖아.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 이 상황이, 이 상황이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바울을 통해 그 여자들을 구원하실 계획이셨던 거예요. 우연인 것처럼 만들어진 그 작은 모임 가운데 구원 역사를 이루시려고 이미 계획 중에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모든 사람들이 아니라 여자들을 그 자리에 모이게 하셨을까요? 아실 분도 계시겠지만 이때 시대 당시에는 사회는 남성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남성보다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낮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지만 복음에는 구분이 없고, 복음에는 차별이 없고, 복음은 누구에게나 전해져야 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당시 사회적 약자인 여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울을 그 자리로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돼요. 그 모여있는 여자들에게. 그런데 그 여자들 중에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자가 나옵니다. 이 루디아라는 여자는요, 자색 옷감을 파는 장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당시에 자색 옷감이란 것은 정말 높은 귀족들이나 입을 수 있었던 옷에 들어가는 재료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정말 부자들만 입고 부자들만 가질 수 있는 그런 명품과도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아요. 그런 명품에 사용되는 옷감을 팔았던 사람이다라는 건 이 루디아라는 여자 또한 그 지역에서 충분한 부를 축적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이 루디아 또한 마음의, 마음을 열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돼요. 그런데 이 루디아의 마음을 열었던 것이 과연 바울의 언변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 후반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 루디아의, 루디아의 마음을 누가 여셨다고요? 맞습니다. 주께서 여신 거예요. 이 복음에 대한 마음을 여는 권한은 온전히 주님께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서 내가 명품 옷감을 만들어서 그 옷감을 파는 사람이에요. 그 파는 사람이고 그 지역에서만큼은 누구 하나 부럽지 않을 정도로 부를 축적한 사람이 나라면, 제가 그렇다면 저는 복음에 별로 마음이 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물질적으로 충분한 안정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루디아가 마음을 열 수 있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열게 하셨다라는 것은 그 어떤 축복보다 가장 큰 축복일 거예요. 그렇게 루디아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바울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디아뿐만 아니라 루디아의 가족들까지도 루디아와 함께 세례를 받게 돼요. 그리고 나서 루디아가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 아신다면 저희 집에서 머물러 주세요. 이렇게 바울이 머물 수 있는 거처를 루디아가 마련해 주게 된 것입니다. 즉, 루디아가 바울에게로부터 복음을 듣고 마음을 열어 그 복음을 따르게 되었기에 주님께서 루디아를 바울의 든든한 지원자로 세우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드셨는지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거는요, 우리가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게 되었다는 것은 모두 오래전부터 주님의 계획 속에 속했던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 중에 가장 큰 축복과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는 모태신앙인 분들도 계실 것이고 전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지만 누군가가 나에게 교회 한번 가보자 라고 해서 교회를 다녀보다가 어느 순간 복음을 경험하고 믿게 되신 분들도 이 자리에 계실 것입니다. 사실 이 믿음이 자리를 잡기 전에는 왜 교회를 다니고 그리스도라는 분을 믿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어쩌면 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믿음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어, 단순히 친구를 따라 교회를 다녔던 어렸을 시절에는 저 또한 이렇게 설교를 듣거나 어머니가 들려주시는 성경 말씀을 듣다 보면 마치 그냥 한 편의 소설을 듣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매일 저에게 하루에 한 절, 하루에 두 절 말씀을 전하시고 단순히 그냥 어머니와 함께 교회를 다니며 별로 이해도 되지 않는 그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먼저 학교 친구에게 우리 교회에서 친구 초청 잔치 하는데 같이 안 가볼래? 라고 전하고 있어, 있는 저의 모습을 보고, 보게 되었어요. 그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 찬양팀으로 섬기다 보니, 교사로 헌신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결국 저를 이 자리까지 세우셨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주님을 믿게 되는 것은 단순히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어보려고 애써서 단순히 정말 마음에 믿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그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사랑스럽고 보시기에 좋아 보이는 존재, 주님께서 직접 창조하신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가 복음을 믿도록 우리의 마음을 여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그때가 어느 때인지 상관없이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여셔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시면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그때부터 주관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실 계획을 진행하십니다. 오늘의 이야기 마지막에 루디아가 바울을 집에 초대해 자신의 가족까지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도록 했죠. 루디아가 바울을 만났을 때 그녀의 마음을 여셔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셨고, 결국 루디아를 통해 그녀의 가족들까지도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루디아의 그 가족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실 계획이라는 거예요. 바울 한 명을 통해 루디아를, 이 루디아를 통해 그녀의 가족들을, 더 나아가서 그녀의 가족들을 통해 빌립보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일어날 그 부흥의 시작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혹여나 지금 이 시간까지 내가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을 받아들였다고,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한번 다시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나약한 인간의 정신과 생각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나의 자녀들이 죽음의 길로 가는 꼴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하시기 위해 그렇게 마음을 열도록 하셨고, 이 마음의 문이 열리는 축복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축복은 그 어떤 것보다 큰 은혜이고, 우리를 통해 다른 영혼의 마음을 열도록 하신다면 그 또한 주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신흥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열렸으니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주님께서 마음을 열려고 하시는 그 영혼들을 바라봐야 해요. 나의 마음이 열렸다고, 그래서 난 주님을 믿는다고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 어딘가에는 루디아와 같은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찾아간 그 자리에 루디아와 같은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사람에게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의 씨앗을 전달하는 일입니다.
그 씨앗으로 인해 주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여실 것이에요. 또한 그 사람을 우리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 그 사람의 가족까지도 구원하게 되실 겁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는 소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은 언제나 구원이 필요한 영혼들의 마음을 열고 복음을 따르도록 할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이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오늘 함께 찬양하셨던 주 은혜임을 찬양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이 시간 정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신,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역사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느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갈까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내 내게 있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인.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긴 시간이 아니더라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나의 마음을 열어 복음을 따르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이 시간 다시 고백할 수 있도록. 두 번째로, 루디아와 같은 구원이 필요한 영혼에게 찾아가게 하셔서 주님께서 또 다른 한 영혼의 마음을 열어 구원을 이루시도록. 마지막으로 우리 신흥교회를 통해 다른 구원이 필요한 곳에 주님께서 임하시도록 우리 신흥교회가 더욱 노력하고 먼저 우리의 마음을 여신 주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인도하소서라고 이 시간 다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 한번 크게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게 하셔서 정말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고, 이 자리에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이 자리에 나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셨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얼마나 큰 은혜이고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 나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복음을 따르게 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정말로 우리의 마음이 이 시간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이 임하도록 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그 주님의 은혜를, 그 충만하신 은혜를 우리가 이 시간 경험하고, 경험하고 느끼고 체험하며 정말로 주님 앞에 더욱더 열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신흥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루디아와 같은 구원이 필요한 영혼이 있다면 그 구원이 필요한 영혼에게 찾아가게 하셔서 주님께서 또 다른 한 영혼의 마음을 열어 구원을 이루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지막으로 신흥교회를 통해 다른 구원이 필요한 곳에 주님께서 임하시도록 우리 신흥교회가 더욱 노력하고 먼저 우리의 마음을 여신 그 주님의 은혜를 많은 곳에 이 세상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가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하시고 이 시간 주님의 마음, 주님께서 열어주신 그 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잊지 않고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잊지 않고 정말로 주님 한 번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복음을 따르도록 인도하신 주님, 이 시간 주님만을 경배하오니 우리의 마음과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나약하고 굳게 닫힌 마음을 주님의 은혜로 여셔서 복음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가 믿으려고 애써서 믿어왔다고 생각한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여신 주님의 사랑과 축복을 고백하게 하시옵소서. 바울을 루디아에게 보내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이 필요한 곳에 보내셔서 이 시대에 또 다른 루디아를 찾게 하시고 그에게 복음의 씨앗을 전하여 주님께서 그 영혼의 마음과 그 가족들의 마음까지도 열어 복음을 따르는 주의 종들이 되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이 예배 후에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경영하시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삶이 되게 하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시선과 같은 시선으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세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